스위스가 초부유층 상속세를 50%로 올리는 법안을 국민투표에 붙입니다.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스위스 정부는 청년 사회주의자가 제안한 초부유층 상속세 인상 발의안을 오는 11월 30일 국민투표에 붙이기로 했는데요. 이번 발의안의 핵심은 상속 재산이 5천만 스위스 프랑, 약 857억 원을 초과하면 초과분의 절반을 세금으로 내는 것입니다. 청년 사회주의자 측은 10만 명 이상의 서명을 받아 국민투표를 성사시켰고 상속세 수익을 기후변화 대응 재원으로 활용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현재 스위스는 상위 1% 부유층이 전체 자산의 45%를 보유하고 있으며 상위 10% 납세자가 소득세 수입의 53%를 부담하고 있는데요. 최근 영국의 비거주자 혜택 철회, 노르웨이의 부유세 도입 등으로 초부유층이 스위스로 몰리고 있었지만 이번 상속세 법안이 통과된다면 이러한 흐름이 역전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. 스위스의 국민제안제도는 10만 명 이상이 서명하면 안건을 국민투표에 붙일 수 있도록 보장합니다. 과연 스위스 국민들은 초부유층에게 50% 상속세를 물리는 법안을 선택할까요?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